네, 모터그래프 김상영입니다. 저는 지금 독일에서 포르쉐 타이칸을 시승하고 있고요. 보통 포르쉐가 시승 행사를 열게 되면 트랙을 주행하든가 아니면 험난한 winding을 달리는 경우가 많은데 타이칸은 조금 색다릅니다. 저희가 뮌헨에서 도착해서 베를린까지 하루 여섯 시간이면 아우토반을 타고 갈 수 있는 거리를 이틀에 걸쳐서 달리게 됐습니다. 네, 굉장히 먼 거리를 달리는 만큼 타이칸의 여러 가지 성격을 구석구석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타이칸을 꼼꼼하게 시승하고 여러분들에게 그 얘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포르쉐의 첫 번째 전기차다 보니까 어, 그냥 단편적인 주행 성능을 강조하기보다는 그런 장거리 투어를 하면서 좀 여러 가지 성격의 타이칸을 느끼게 해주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고속도로를 거의 안 타고 이런 국도를 타고 정말 그랜드 투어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 첫 느낌은 제가 생각했던 모습과는 많이 달랐습니다. 저는 뭐 파나메라를 많이 생각했었는데 파나메라의 느낌은 정말 한 십 퍼센트 정도도 없는 것 같아요. 오히려 구일일에 가까운데 구일일과도 많이 다른 느낌이에요. 음, 아무래도 전기차다 보니까 전기를 충전하러 주유소나 충전소가 있는 곳을 들려요. 근데 사실 우리가 전기차가 새롭게 나오면 고작 그거밖에 못 가? 뭐 킬로미터가 왜 이렇게 적어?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그런 거는 크게 중요하지 않는 것 같고, 장점이 될 수 있는데 단점으로 작용하기는 크지 않는 것 같아요. 일단 중요한 거는 충전 속도, 그리고 배터리 효율이 얼마나 좋은지가 관건인 것 같아요. 그래서 타이칸 같은 경우는 오 분이면 일단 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을 만큼 충전을 해주고요. 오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을 해주는데 얼마 걸리죠?
이십이 점 오.
<laughs> 네, 이십이 점 오 분, 대략 이십 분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주유소나 뭐 휴게소를 갔을 때 차를 세워두고 플러그를 꽂고 뭐 화장실을 갔다 오거나 아니면 간단하게 간식을 먹게 되면 이미 내가 갈 수 있을 만큼 배터리는 충전이 돼 있다는 거죠. 그리고 첫 번째로 느꼈던 거는 차가 좀 무겁다. 대신 분명히 무거운데 좋은 점도 있습니다. 무게중심 측면에서는 구일일 못지 않은 것 같고, 확실히 배터리가 정 가운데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차가 좌우로 쏠리거나 앞뒤로 쏠리는 현상도 극히 드물어요. 정말 바닥에 딱 붙어 있는 듯한 느낌을 많이 주고 있고요. 전자장비 측면에서는 이미 뭐 포르쉐가 한 십여 년 전부터 거의 완벽에 가깝게 차를 컨트롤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과 연계됐을 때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건 약간 양산차 느낌이 아니라 어, 레이스카 타는 느낌? 일단 차체가 굉장히 단단해요. 약간 배터리 자체, 배터리 팩도 견고하기도 하지만 배터리 팩을 둘러싸고 있는 프레임도 타이칸의 차체에서 가장 강한 소재를 사용해서 만들었고, 그 부분까지 포함했을 때 무게가 이제 칠백 킬로그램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타이칸 전체 무게 삼분의 일 정도가 제 엉덩이 밑바닥에 깔려 있는 셈이에요. 네, 나머지 섀시는 파나메라와 카이엔과 많은 것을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쓰리 chamber 에어 서스펜션도 그렇고, 이 터보 모델 같은 경우는 rear axle steering 시스템이 기본은 아닙니다. 옵션으로 추가해야 되는 부분이고, 터보 S에는 기본으로 적용이 됩니다. 저희가 탄 차는 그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피디씨씨도 적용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단순히 이런 섀시의 한 부분이 월등해서 차량의 움직임이 좋다기보다는 서로 궁합이 잘 맞아야 되는 것 같고, 포르쉐 같은 경우가 이런 시스템을 연계를 굉장히 잘하죠. 그리고 정말 포르쉐가 악랄한 게, 전기차는 어쩔 수 없이 배터리를 밑바닥에 깔게 되잖아요. 그래서 거의 모든 자동차 회사가 평평한 배터리 팩을 밑바닥에 까는데, 포르쉐는 이 사람이 앉는 부분, 이 엉덩이 부분의 시트 포지션을 낮추기 위해서 그 밑바닥을 비워놨습니다. 어떻게 보면 네, 최대 주행 가능 거리가 우리의 예상치보다 조금 낮았던 이유는 그 부분의 배터리를 드러냈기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만큼을 손해 보더라도 시트 포지션을 낮추겠다, 이런 포르쉐의 확고한 의지가 느껴지는 부분이기도 하고, 다른 브랜드와의 차별성으로 느껴지는 부분이기도 해요. 그리고 타이칸의 특이한 점 중에 하나는 일단 기어가 맞물려 있다는 거예요. rear axle 쪽에 있는 기어는 심지어 이 단 기어입니다. 저속으로 갈 때와 순간적으로 힘을 뽑아낼 때, 그리고 고속으로 달릴 때 기어가 맞물리는 느낌이 나요. 특히 뭐 스포츠카가 어, 일부러 변속 충격을 내는 것처럼 타이칸도 그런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감속을 할 때도 마치 엔진 브레이크 걸듯이 가공의 사운드가 들립니다. 우리는 그동안 전기차가 무조건 조용하다고만 생각을 했었는데, 어, 이 타이칸은 에스에프 영화에서 우주선 출발할 때 나는 소리가 나요. 이게 옵션으로 넣을 수 있는 부분인데 굉장히 좀 매력적입니다. 포르쉐도 굉장히 강조를 많이 했었고 되게 신비로운 느낌이 들어요. 네, 타이칸에는 이 노멀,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individual 모드가 있고, 어, 레인지 모드가 있습니다. 자, 레인지 모드는 전륜구동을 이용해서 앞쪽 전기 모터만 쓰면서 주로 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그런 모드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전기차기 때문에 에너지 회생제동 시스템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것을 위한 별도의 버튼까지 마련이 돼 있어요. 자, 이쪽에서 에너지 흐름도를 또 볼 수가 있죠. 자, 최대 팔십 퍼센트의 에너지를 회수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속 페달에서 발을 떼는 순간 에너지 회생 제동 시스템이 들어오기도 하고, 뭐 일반적으로 제동을 했을 때도 들어오는데, 신기한 부분은 이제 오토 모드가 있어요. 자, 이 버튼을 길게 누르면 오토 모드가 들어오고요. 전방 카메라를 통해서, 어, 스스로 제동을 할 것인지 cruising을 할 것인지를 선택을 합니다. 언제나 이 제동을 걸어주면 효율이 좋은 게 아니거든요. 이런 내리막에서 계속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보면 내리막에서는 아무것도 쓰지 않고 그냥 관성으로 쭉 나아가는 게 훨씬 더 이득이잖아요. 그래서 카메라로 그 상황을 보면서 스스로 판단한다고 합니다. 굉장히 똑똑하죠. 근데 이 에너지 회생 제동 시스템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지만 브레이크 페달 감각이 <laughs> 조금 이질감이 있습니다. 마치 이거는 초창기 하이브리드 모델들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실제 제동력과는 무관하게 어, 브레이크가 잘 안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초반 담력이 굉장히 약하고 어느 정도 밟고 나서부터 이제 꾹 밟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아마 하이브리드나 전기차를 안 타보신 분들은 정말 굉장히 이질감을 느낄 수도 있어요. 그런 것들을 이 회생 제동 시스템 단계에 따라서 또 달라지기 때문에 고려를 하셔야 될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덟 시간 십오 분 운전을 했고요. 도착하면 배터리가 십칠 퍼센트 남는다고 이렇게 표시까지 나옵니다. 저희 절대적인 건 아니에요. 확실히 전기차도 연비 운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효율적인 운전을 하면 그만큼 더 멀리 갈 수 있어요. 그리고 시승차를 저희가 터보 모델을 타고 있는데, 그냥 일반적인 포르쉐는 터보, 터보 S 이렇게 나뉘면 터보 S가 무조건 좋거든요. 근데 타이칸은 꼭 그런 것도 아닙니다. 터보 S보다 터보가 주행 가능 거리가 더 길어요. 출력이 조금 줄어든 대신 주행 가능 거리가 한 이십에서 삼십 킬로미터 정도는 더 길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 타이칸의 간단한 구조를 설명드리면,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전기차 크게 다를 건 없어요. 기본적으로 밑바닥에 배터리가 깔려져 있고, 앞축에 전기 모터가 하나 있고 뒤축에도 전기 모터가 하나가 있습니다. 이 두 개의 전기 모터로 각 축을 돌려주는 거고요. 앞바퀴에는 일 단 기어가 붙어 있고 뒷바퀴에는 이 단 기어가 붙어 있습니다.
이 기어 같은 경우는 수냉식으로 열을 좀 식혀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고, 음, 에어 서스펜션 같은 경우도 기존에는 많은 회사들이 이제 two chamber 방식을 쓰고 있는데, 거기에 공기가 들어가는 방을 하나가 더 만들어서 조금 더 미세하게 차이를 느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는 double wishbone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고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이 정도 구성이면 뒷차 측에도 이제 double wishbone을 넣을 만한데, 아무래도 뒤쪽에 배터리와 큰 전기 모터, 기어가 들어가다 보니까 공간이 없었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몇 가지 일반적인 전기차와 다른 구조적인 특징이 있고요. 일단 통합 출력은 터보 모델 같은 경우가 육백이십오 마력 최고 출력을 발휘합니다. 그리고 launch control 상태에서는 육백팔십 마력의 힘을 내고요. 터보 S는 이제 칠백 마력이 넘는 힘을 내죠. 구일팔 스파이더를 제외하면 가장 강력한 힘을 내고 있는 차예요. 출력적인 면에서는 제원에 있어서는 포르쉐 중에 최고입니다. 터보 모델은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도달하는데 이제 삼 점 이 초가 걸리고, 터보 S는 이 점 팔 초가 걸립니다. 그리고 시속 이백 킬로미터까지 도달하는데도 이 터보 모델이 십 초 정도밖에 안 걸리거든요. 그 정도 수치는, 음, 람보르기니 우라칸 그리고 페라리 에프에이 트리뷰터 정도의 수준인 거죠. 자, 그래서 사륜구동 시스템을 이런 식으로 분배를 볼 수가 있고요. 그냥 여느 포르쉐와 마찬가지로 평상시에는 뒷바퀴에 훨씬 더 많은 구동력을 보내주고 있습니다. 아무리 사륜구동이지만 후륜구동의 스포츠카 이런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포르쉐는 이런 방식을 쓰고 있고요. 순간적인 가속을 하는 상황이나 코너에서 가속 페달을 전개했을 때만 앞바퀴에 힘을 보내줘요. 타이칸의 사륜구동 시스템이 놀라운 점이, 일반적인 포르쉐는 사륜구동 시스템이라고 하더라도 뒷바퀴가 메인인데 이 차는 자유롭잖아요. 그래서 이 모드 변경에 따라서 구동력도 순식간에 달라집니다. 자, 지금은 타이칸에만 있는 레인지 모드로 달리게 되면 전륜에 더 많은 힘을 줘요. 지금 가속을 하는 상황에서도 전륜에 많은 힘을 주고 전륜 구동으로만으로도 백오십 킬로미터까지 달릴 수 있습니다. 저 태어나서 포르쉐 전륜 구동은 처음 타보는 것 같아요. 자, 제 옆에는 지금 삼십만 구독자가 사랑하는 그녀, 포르쉐 코리아 <laughs> 주현영 부장님이 계십니다.
여기서 왜죠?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포르쉐 코리아 주현영입니다.
네, 유럽에 와서 부쩍 구려지신. <laughs>
지금 둘이서 오늘 한 일곱 시간 같이 타야 되죠.
네, 엄청 친해졌어요. 자, 타이칸도, 아, 잠깐. 네, 타이칸도 launch control 있어요. 여느 페, <laughs> 여느 페라리.
<laughs> 다시.
네, 타이칸도 launch control 있습니다. 여느 포르쉐와 마찬, 포르쉐, 포르쉐와 마찬가지로 launch control이 있어요.
포르세. 포르세는 무슨 애죠?
포르쉐. 자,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서 브레이크 밟고 가속 페달 밟으면 이제 launch control activated 하고,
목표를 포착했다.
아, 꺼졌는데? <laughs> 안 속네. 아. <laughs> 안 속네. 아. 아, 이거 그러니까 느낌이 보통 launch control 하면 이 휠 스핀 어느 정도 내면서 쭉 나가긴 하는데, 뭐 포르쉐는 구일일 같은 경우도 휠 스핀은 안 나는데 약간 타이칸은 몸이 더 늦게 쫓아오는 느낌이에요.
와. 와.
차는 먼저 가 있고 내 영혼이 약간 뒤에 있다가 다시 나중에 들어와서 합쳐지는 느낌? 와, 근데 이게 아무런 전조가 없으니까.
음.
아니, 소리가 너무 멋있다.
네, 우주선.
어, 진짜 에스에프 영화 우주선 같아.
어, 너무 아직도 심장이 약간 <laughs> 찌릿찌릿한데.
아, 그리고 이게 전기차 기본적으로 엔진 진동 같은 게 없으니까 약간 미끄러져 나가는 느낌이잖아요.
와. 어, 이상해. 기아님 타이칸 어떠세요?
그러니까 보통 이런 시골 마을을 지날 때 구일일이 쫙 지나가면 그 적막을 깨는 느낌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괜히 뭔가 어, 미안한 느낌도 좀 있어요.
소리. 음.
근데 이 차는 그런 게 전혀 없잖아요.
아까 우리가 그 페스티벌 하는 데를 계속 지나가는데 우리가 지나가는 줄 사람들이 몰라요.
네.
그쵸? 그래서
조금 아쉬운 마음도 있었어요.
어.
아, 좀 나 좀 봐주지. 나 지금 타이칸 타고 있는데 좀 봐주지 하는 마음도 있었는데, 뭔가 그런 남의 그 패턴을 망가뜨리지 않으면서도 내가 즐길 수 있는 건 다 즐길 수 있는 차?
음. 네.
뭐 그런 느낌도 조금 들었고, 일단 전기 모터도 출력이 계속 꾸준하게 나왔고, 주행 가능 거리도 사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충전이 너무나 빨리 되기 때문에 잠깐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더 갈 수 있는 거리가 충전이 돼 있고, 밥을 먹으면 집에까지 갈 수 있는 거리가 충전이 돼 있고, 이런 부분들도 일상생활에서 크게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됐고요. 뭐 핸들링이나 차의 움직임은 뭐 의심할 여지가 없는 포르쉐였죠.
저 약간 탔을 때 우리가 이렇게 딱 땅에 이제 붙어가는 그런 느낌은 너무 구일일하고 굉장히 비슷하더라고요.
네.
파나메라랑 많이 달라요.
어, 정말 많이 달라.
파나메라는 조금 차가 떠 있는 느낌이 있거든요.
음, 음,
차가 워낙 크다 보니까 롤도 어느 정도 있는 편인데, 이 차는 정말로 바닥에 붙어 있는 느낌 들어요.
음,
그러니까 소리도 전기 소리가 나다 보니까 약간 모노레일 타는 느낌?
음, 음. 왜 이렇게 우리는 매번 이렇게 선이 없는 길로 <laughs> 계속 갈까요?
선 넘어오지 마세요.
이렇게 해도 돼요?
<laughs> 일단 레인지 모드, 페달 감각이 주행 모드마다 굉장히 달라요. 레인지 모드는 제가 포르쉐에서 느꼈었던 페달 감각은 아니에요. 포르쉐 페달이 좀 이렇게 바로 서 있는 느낌인데 좀 힘을 많이 줘서 밟아야 되거든요. 근데 레인지 모드에서는 굉장히 가볍게 페달이 밟혀요. 근데 이 감각은 구일일에서 느껴졌었던 그런 스포티한 느낌이 여기도 그대로 있어요. 그래서 담력만 달라진 게 아니라 반응도 달라져서 이렇게 차가 <laughs> 자, 이렇게 돼요.
시동 어떻게 거예요?
맘먹고 이거 계속 흔들면 토하게도 만들겠다.
그럼요. 기자님이 이럴 줄 알고 저는 멀미약을 먹고 왔죠.
아니요, 사실 어제, 어제도, 어제는 진짜, 진짜 얌전히 달렸는데?
맞아요.
생각해보면.
맞아요.
근데 자꾸 멀미 어지럽다고 하셔서 제, 제대로 된 주행을 못 해봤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거짓말.
네, 타이칸 디자인을 많이 보셨겠지만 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원형 헤드램프를 갖고 있지 않은 몇 안 되는 포르쉐 중에 하나입니다. 헤드램프가 동그랗다기보다는 사각형에 가깝게 디자인이 됐고요. four point 헤드램프가 조금 더 명확하게 구석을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는 이제 엘이디 매트리스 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여러 가지 운전자를 위해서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 주고 있고요. 일단 타이칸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 중에 하나는 이, 어, 눈물샘처럼 보이는 이 라인이었어요. 치타 같은 경우가 이렇게 세로줄이 까맣게 있는데 그 느낌이 조금 들고, 펜더 부분도 두툼하게 미션 이에서 볼 수 있었던 그런 와이드 펜더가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공기 저항을 위해서 마련한 부분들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아래쪽에도 이 공기가 통하는 부분, 전기차도 공기가 분명히 필요합니다. 전기 모터도 식혀줘야 되고 배터리도 식혀줘야 되고, 이 타이칸 같은 경우는 고성능 차다 보니까 브레이크 쪽으로 냉각 호스를 따로 빼내야 되기도 했어요. 이쪽에 플랩이 있어서 공기가 필요할 때, 바람이 필요할 때 적절하게 열고 닫아줄 수가 있습니다. 네, 포르쉐들은 앞에 뚜껑을 깔 수가 있죠. 물론 파나메라와 카이엔 빼고는 여기에 뭐 엔진이나 이런 것들은 없습니다. 어, 정말 간소한 공간. 이거 구일일보다 조금 좁아요. 우와, 케이블 엄청 무겁네. 상당히 심플한 로고가 있고 가정용으로 완속 충전하는 케이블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 디자인, 디자인도 예쁘죠? 네, 엔진을 쓰는 자동차가 전기 모터와 배터리로 바뀌면서 가장 자유로웠던 부분 중에 하나는 비율일 것 같습니다. 일단 차축이 서로 연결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디자이너가 원하는 위치마다 앞바퀴와 뒷바퀴를 넣을 수 있거든요. 그 사이에는 배터리를 넓게 넣을 것이냐 좁게 넣을 것이냐 이런 것들만 설정하면 됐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자유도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타이칸 같은 경우도 일단 첫 번째로 비율을 생각해서 차를 만들었습니다. 파나메라 분명히 다른 부분을 만들어 놔야 됐기 때문에 이 플라이 라인도 구일일에 더 흡사하게 디자인을 해놨다고 하고요. 지금 옆으로 이어지는 선들이 있습니다. 이 문짝 쪽에는 선이 없지만 이 충전하는 부분에서 나오는 선, 그리고 뒤 펜더 부분에 은은하게 보이는 선이 서로 마치 교차하는 느낌을 주고 있고요. 자, 이 충전 포트도 양쪽에 있고요. 한쪽은 이제 에이씨 방식, 한쪽은 디씨 방식이고요. 아래쪽에 센서가 있어서 자동으로 열리고 닫히는데 이 혹한기 테스트도 많이 했다고 합니다. 일부러 영하 이십 도 밑에 있는 지역에서도 물을 뿌린 다음에 이게 작동이 하는지 이런 것들을 테스트했다고 해요. 네, 휠은 이십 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멀리서 보기에는 상당히 스포티한 이 스포크들이 다 이제 서로 안 엮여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구멍이 다섯 개만 뚫려 있는 휠이에요. 그리고 안쪽에는 이제 은색으로 캘리퍼가 도색이 되어 있고요. 이 브레이크 시스템은 제가 굉장히 경험해 보고 싶었던 피에스씨비 브레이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포르쉐가 신형 파나메라 그리고 까이엔을 만들 때 새로 적용한 브레이크 시스템이고요. 옵션으로 적용되는 모델이고 일반적인 브레이크와 포르쉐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의 중간 정도, 하지만 그 세라믹 브레이크의 장점까지도 가지고 있는 브레이크 시스템이라고 하고요. 직경도 굉장히 크고 피스톤 같은 경우도 캘리퍼에 열 개가 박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파나메라 그리고 여느 차들과 다른 부분은 이 차는 도어에 프레임이 없어요. 이 쿠페의 날렵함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 frameless 도어를 채택을 했습니다. 파나메라 그리고 카이엔 쿠페에도 프레임이 있지만 이 차는 좀 더 날씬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frameless 도어를 적용을 해놨습니다. 네, 타이칸의 또 다른 매력은 뒷모습입니다. 정말 미래적인 차를 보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시승 행사를 하게 되면 계속 앞차를 쫓아가는 상황이 있는데 타이칸의 뒷모습을 보게 되면 현실의 차가 맞는지 좀 의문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일단 최근 포르쉐가 보여주듯이 빨간색으로 좌우를 연결해주는 디자인이 적용이 돼 있고요. 머플러가 없고 별도로 뒷모습을 화려하게 꾸며놓진 않았어요.
대신 포르쉐가 치중한 부분은 이 엠블럼입니다. 엠블럼 같은 경우는 이 안쪽에 박혀 있어요. 네, 이제 가운데 부분에서 이렇게 삐져나오는 풍만한 엉덩이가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이고, 뒤에서 봤을 때 굉장히 자세가 잘 잡혀 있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네, 트렁크 버튼은 별도로 아래쪽에 위치를 했고요. 네, 생각보다 꽤 넓은 공간이 나와요. 이 타이칸 엔지니어가 차축에 뭔가 너무 많은 부품이 들어가서 공간 확보하기가 어렵다고 했었거든요. 뒤에 이 단 기어가 들어가고 전기 모터가 들어가고 rear axle steering 시스템이 들어가다 보니까 굉장히 꽉 찬 공간이었는데, 그래도 트렁크 확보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지금 이런 밑에 공간, 숨어있는 공간도 있고요. 이 아래쪽에는 배터리가 있을 텐데 뭐 열어볼 수는 없네요. 네, 굉장히 깊은 공간이 나오고 시트도 육 대 사로 폴딩이 되기 때문에 실용적인 측면까지도 어느 정도 가지고 있다는 거죠. 네, 실내의 디자인을 살펴보면요, 완벽하게 디지털화가 돼 있습니다. 사실 몇 가지 뭐 물리적인 버튼들이 남아있긴 한데, 기존에 우리가 있, 알고 있었던 center fascia 디자인, 계기판 디자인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제는 여러 개의 디스플레이가 놓였고요. 네, 시선을 가장 사로잡는 부분은 커브드형 디스플레이일 것 같습니다. 네, 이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엘지전자의 패널을 사용하고요. 양산차 중에는 최초로 포르쉐가 적용한 커브드 디스플레이입니다. 네, 원래는 오엘이디 패널을 만들려고 했다가 포르쉐가 생각했었던 수준만큼 퀄리티가 나오지 않았다고 해요. 네, 그래서 티에프티 디스플레이를 사용하게 됐고요. 뭐 터치가 되진 않아요. 터치가 되진 않지만 이쪽 끝에 부분, 이 램프를 조절하는 끝에 부분과 여러 가지 주행 설정을 할 수 있는 부분들, 이 부분은 또 터치를 사용하게 됩니다. 자, 가운데에도 전부 터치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보조석 쪽에 있는 터치 패널 같은 경우는 옵션으로 제공이 돼요. 이쪽에서도 다양한 정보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있는 모니터는 기존에 우리가 쓰던 그런 터치 모니터와 동일합니다. 정보가 꽤 많은 편인데 정리가 잘 돼 있어요. 정리가 잘 돼 있어서 그렇게 어렵지 않게 사용할 수 있는 것도 특징입니다. 나는 공기를 직접적으로 맞는 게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diffuse 모드로 하면 공기가 이렇게 순환하게끔 만들어주고요. 나는 어, 찬바람을 얼굴로 바로 쐬고 싶어 하면 이런 식으로 포커스 모드를 하면 됩니다. Individual 모드는 굉장히 신기해요. 이 원이 있죠? 원이 있는데 요거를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어요. 나는 이쪽 부분, 난 여기, 남자는 여기가 시원해야지. 자, <laughs> 나는 다 아래로 시원하게 하고 싶어. 뭐 이런 식으로 설정이 가능하고, 그리고 아래쪽에도 패널이 있는데 이쪽은 이제 주로 쓰는 버튼, 공조 시스템이 되겠죠. 공조 시스템, 그리고 배터리 충전. 아래쪽은 햅틱 반응을 일으키기 때문에 조금 더 직관적으로 내가 버튼 눌렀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터치 패널의 아랫부분은 마우스처럼 쓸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내비게이션 검색할 때 목적지를 손으로 적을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 자, 여기서
M O T O R.
네, 자 이렇게도 쓸 수 있는 패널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물리적인 버튼이 몇 가지 있지만 포르쉐는 이 chrono 패키지의 시계, 이것이 마지막으로 남은 아날로그다 라고 강조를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센터 콘솔에는 이런 식으로 컵홀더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전자식 기어 레버가 이 위쪽에 달렸어요. 보통 여기에 다른 차들은 시동 버튼이 있는데 이 차는 구일팔 스파이더처럼 기어 레버가 이쪽에 적용이 되어 있고요. 대신 아랫부분에는 꽤 여유로운 수납 공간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을 넣기도 편하고요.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이 센터 콘솔 박스에 넣을 수 있는데 지금 뭐 무선 충전까지 지원을 하고 있어요. 지금 유에스비를 총 네 곳에 꽂을 수 있습니다. 앞쪽에 두 개, 뒤에 두 개를 꽂을 수 있는데 전부 C타입이 적용된다는 거 확인하시고요. 키는 뭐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저희가 타고 있는 트림에는 이 올리브잎 있잖아요. 올리브잎을 태닝해서 만든 가죽이 쓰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투톤 컬러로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천장 위에는 알칸타라가 적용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어, 타이칸 좀 좁지 않냐 그런 말씀하시는데 제가 운전하는 시트 포지션에 맞춰 놓고 한번 뒷좌석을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밀폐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밀폐감이 꽤 좋아서 바깥의 외부 소리가 잘 안 들리는 편이고요. 안락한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넓어요. 일단 다리 공간은 굉장히 넓습니다. 이 등받이 부분도 플라스틱이 아니라서 무릎이 만약에 닿더라도 뭐 기분이 그렇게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다만 어깨 공간이 그렇게 여유로운 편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세 명이 앉기에는 애초에 좀 부족한 공간? 그런 생각이 들고요. 등받이 각도가 조금 세워져 있어요. 이게 좀 뒤로 누우면 훨씬 더 편안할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이 타이칸과 파나메라의 차이인 것 같고요. 머리 공간은 조금 협소합니다. 제가 앉은 키가 그렇게 큰 편이 아니라서 어떤 차를 타도 머리 공간이 비좁진 않은데 이 차는 어, 머리 공간이 그렇게 크게 여유로운 편은 아니에요. 대신 하늘 위로 굉장히 <laughs> 거대한 글라스 루프가 있거든요. 그리고 가운데 바도 없어요. 그래서 이런 맑은 하늘을 보면서 굉장히 좀 편안하게 시야적으로 탁 트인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다만 아쉬운 점이 뒷좌석이 윈도우가 창문이 이게 전부 내려간 거예요. 이 부분이 상당히 아쉽죠. 끝까지 내려갈 수가 없었나 봐요. 와, 근데 이중접합유리 굉장히 두껍게 처리를 잘 해놨네요. 이러니까 아무 소리도 안 들리지. 자, 그래서 이 공간이 못 쓸 정도는 아닙니다. 누군가를 태우고 다니기에도 충분히 여유로운 공간이고 공조 시스템도 개별적으로 제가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아까 앞좌석처럼 제가 원하는 각도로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 컵홀더도 이런 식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등받이가 조금 더 편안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 부분은 좀 아쉽습니다. 뭔가 포르쉐가 그동안의 칠십 년 역사 동안 외계인을 고문한 게 아니라 미디어들을 고문한 게 아닐까.
포르쉐 차 좋아? 어, 태워줄게. 일로 와봐.
죽을 때까지.
어, 죽을 때까지 그냥 좋다고 말할 때까지.
어.
포르쉐 좋아요. 정말 좋아요.
네.
타이칸 너무 좋아요. 진짜.